안녕하세요. 조엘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뉴질랜드의 수질 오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 같은 청정국가가 수질 오염이 웬 말이냐는 댓글이 종종 있어서 환경오염적인 측면에서 오늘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대본 없이 진행하다 보니 말이 부자연스럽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는 지리적으로 굉장히 동떨어진 곳에 있다 보니 산업이 발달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도시화가 된 것도 이천 년대가 지나서 진전이 된 곳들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지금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는 노스쇼 쪽도 이십 년 전에는 목초지였거나 그냥 언덕이었다고 전해들었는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뉴질랜드 하면 양이나 소를 떠올리실 텐데 맞습니다. 뉴질랜드는 낙농업과 관광업이 주 수입원인 나라입니다. 낙농업이 발달하면 수질 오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로 구글에 들어가서 Contamination in New Zealand 이렇게 치시면 여러 가지 기사 및 자료가 나오는데 한번 몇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거는 Department of Conservation이니까 환경보존부에서, 그러니까 정부 사이트인데 여기서 얘기하는 그런 연구 자료를 한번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첫 줄에 보면 Water quality in New Zealand while generally good by international standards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국제 기준에 비교하면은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뭐 뉴질랜드 물의 질이 좋긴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전반적인 쇠퇴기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쇠퇴기라는 거는 이제 전반적으로 안 좋아졌다 이 뜻이겠죠. 어, 그 물의 질이. 특히 significant increasing trend in nitrogen. 어, 그러니까 상당한 증가가 있었답니다. 증가 추세에 있었답니다. 질소, 질산염, 어, 아질산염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수용성 반응 그 인, 예, 그 총인의 양들도 좀 늘었고, 여기 보시면 또 밑에 내려와 보면은 어, 질소뿐만 아니라 인, 그리고 fecal microbes. 이거는 이제 그 배설물의 이런 뜻이잖아요. fecal 하면. 그러니까 이거 배변이란 뜻은 대장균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배변물에 그런 미생물이 뭐 대장균 같은 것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어, sediment 하면 이제 그 침전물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생긴 거죠. 여기 보면 이제 animal urine도 있으니까 이제 오줌 같은 거, 소변. 예, 소들이 오줌 싸는 거 보셨나요? 엄청 많이 쌉니다. 그냥 한 마리가 그렇게 많이 싸니 그게 어, 몇백만 마리가 있을 텐데 양도 이천만 마리 넘게 있고, 그러니까 엄청난 토양 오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이게 여기서 말했다시피 배변에 의한 그런 토양 오염이 비가 오고 나서 그게 이제 같이 강이나 하천이나 이런 데로 흘러 들어가서 그것이 바다로 합류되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코리아 포스트라고 뉴질랜드 교민 사이트 중에 가장 큰 데인데 요거 다 아실 겁니다. 당연히 교민분들은 다 아실 거고 뉴질랜드 가실 분들은 어, 뉴질랜드 코리아 포스트 꼭 맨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인간 배설물 등 오염, 열, 오클랜드 열두 개 비치 수영 금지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오염으로 몸살 안, 앓는 강과 개울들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예, 심지어 이제 그 이건 이제 수질 문제인데 이제 좀 옛날 article이긴 하지만 공기 오염이 심각해서 뭐 이십 명 중 한 명 공해 원인으로 죽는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근데 먼저 이제 수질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렇게 돼서 지금 뭐 이 뉴스들을 보면은 네, 여기 지금 오클랜드 밑에 여기 티티랑이 비치 여기에 대해서도 나오기도 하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하천 같은 경우는 이제 오염됐으니까 polluted water please avoid contact 이렇게 써져 있지 않습니까? 예, 들어가지 말란 얘기죠. 예, 이런 데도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굉장히, 어, 깨끗한 곳도 있고요. 근데 이런 데는 이제 오염이 안 됐겠지만, 네, 오염된 곳은 또 엄청 또 오염되고 그렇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수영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해변들, 뭐 예를 들어서 베델 비치라든가 피하는 굉장히 유명한데 저도 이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티티랑이가 어딘가 하면은 여기가 오클랜드인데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가 티티랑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 해변들이 오염이 많이 됐다는 얘기고요. 사실 여기도 다 목초지거든요. 이렇게 진하게 보이는 데만 이제 높은 산이고 이제 어, 보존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네, 요런 데는 목초지가 없지만 이렇게, 어, 요런, 요런 데가 주택지인데 요런 데 빼놓고 이런 색깔들은 전부 다 목초지거나 뭐 농작물 밭입니다. 그러니까 비료도 치고 이러겠죠. 예, 농작물을 할 때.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토양 오염이 심하고, 어, 그런 것들이 강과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은 베델, 어, 해변이라든가 요 밑에 피아 해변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여길로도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네, 뭐 이런 폭포 같은 데도 가보면은 좀 안타까운 게 뭔가 하면은 물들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주변이 목초지고 낙농업을 하다 보니까 이 배변으로 의해서 이제 물들도 오염되고 토양도 오염되고 하다 보니까 예, 물들이 깨끗하지 않습니다. 한국처럼.
네. 그리고 어, 또 다른 문제는 어, 얘네가 이제 이 도시 설계를 할 때 옛날에 뭐 오십 년 전, 백 년 전에는 어, 인구가 훨씬 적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상수도, 하수도, 또 그 정화조 이런 것들을 만들었던 것들이 뭐 오십 년 이상, 백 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낡아버린 것도 문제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뭐 넘쳐갖고 어, 흘러버리고 뭐 그런 일들도 있고, 사실 이거는 일본도 마찬가지죠. 네, 상하수도관이 오여, 오래돼 갖고 막 거기에서 막 더러운 이물질들이 같이 나오고 수돗물에 이런 문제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뉴질랜드 있을 때 무조건 물은 사 먹었습니다. 파크앤세이브나 어, 카운트다운이나 뉴월드 이런 이제 그 대형마트 같은 데서 물 사면 싸잖아요. 육백 밀리리터짜리 페트보틀 스물네 개가 십 불 정도 밖에 안 하니까 팔천 원 정도니까 굉장히 저렴하고 물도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공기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뉴질랜드가 오래된 집들이 많고 집이 춥다 보니까 벽난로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규로 짓는 집들은 좀 따뜻해서 벽난로도 없고 히트펌프로 틀긴 하는데, 예, 벽난로 지금 법적으로 오클랜드에다가 집 지을 때는 어, 벽난로 설치가 안 되죠. 예, 지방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그것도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어, 여러분들 옛날에 한국도 연탄 많이 뗄 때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많이 돌아가시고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그렇게 일산화탄소 때문에 뭐 죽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매일매일 이제 그 벽난로를 떼다 보면은 조금씩 연기를 맡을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러다 보면은 거-, 어, 건강에 해롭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 여기는 오클랜드니까 새 집이 많은데, 얘가 제가, 제가 예전에 있었던 그 필딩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여기 팔머스턴 노스 위에 마나와투주인데 여기는 굉장히 시골입니다. 이 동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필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집들도 오래됐고 인구도 만 오천 밖에 없어갖고 겨울에는 뭐 밖에 걸어 다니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해질녘에. 왜냐면은, 어, 집집마다 다 그 벽난로를 떼기 때문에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장작 냄새가. 그래서 머리가 아플 정도로 <laughs> 진짜 좀 진한데, 그런 것들은 아마도 한국의 뭐 칠십, 팔십 년대 어, 그런 시골에서 맡을 수 있었던 냄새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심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면은, 어, 비가 많이 온 경우는요, 뭐 적게 온 거는 상관없는데 많이 왔을 때는 가능하면은 이제 그런 표지판이 있는 곳 있잖아요. 오염됐으니 들어가지 말라 이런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는, 어, 물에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있었던 뭐 타우랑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이기도 하고 해변가가 주택가였기 때문에 특히 뭐 이렇게 위에서 흘러내리는 그런, 어, 하천이 주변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그런 일들이 별로 없었는데, 어, 예전에 살았던 뭐 크라이스트처치 부근에 어, 아카로아라고 하는 곳은 또 보면은 굉장히 주변에 소나 양을 많이 키우고 하다 보니까 거기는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이, 삼 일 이내에는 들어가지 말라. 거기 대장균이 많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라, 이런 어, 표지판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수질에 대한 문제는 뉴질랜드가 목축업을 이어가는 이상은 항상 따라다닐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수질에 대한 문제를 중심적으로 봤고요. 또 이제 공기가 왜 나쁜가라는 문제에 대해서도 짚어보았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천 년대 들어서 특히 오클랜드 같은 경우가 더 심한데요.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사람도 많이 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상하수도 관개 시설이라든가 정화 시설이 그 capa를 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처리 능력이 떨어지고 그것이 강과 하천으로 흘러서 바다를 오염시키고 그로 인해서 수질 문제가 고질적으로 반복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흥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일본에 대한 얘기, 제가 왜 일본에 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고 싶고요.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